이천십팔 년 보화축제라 명명되어진 새생명축제 발대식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선포되는 이천십팔 년 보화축제가 많은 성도님들에게 축복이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모두의 전도 대상자들에게 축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새생명축제, 보화축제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운동입니다. 세상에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찾아 주님께 안겨드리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되는 가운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내 백성을 보내라 선포하셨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에서 잃은 양을 찾았을 때 예수님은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셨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백성 아닌 사람을 하나님 백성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를 통해 저들에게 알려주어 저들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렇게 세상에서 비틀거리며 살아야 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당신들은 이렇게 영원히 애굽에 배어 바로의 노예로 살아야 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당신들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백성이니 구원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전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사랑을 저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새생명 전도 축제는 잃어버린 자신을 회복시켜주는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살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백, 사람임을, 하나님의 백성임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자신을 찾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잃어버린 자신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을 잃어버렸는데 잃어버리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죽어 있는 줄도 모르고 죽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어 있는 사람들이 나는 누구인가 자신을 보고 자신을 깨닫는 순간 복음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오랜 동안 정신병원 원장으로 사역하신 의사 선생님이 이제 정신병원을 이렇게 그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병원에서 있었던 여러 에피소드를 정리하여 책으로 낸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이야기하면, 정신병원 환자들의 특징은 어느 하나의 생각에 멈추고 있어 한 가지 행동을 반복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환자들의 환자는 계속해서 앉아서 목적 없이 뜨개질만 하고, 어떤 환자는 휴지통에서 휴지만 뽑는다고 하고, 어떤 환자는 방을 팍 닦고, 어떤 환자는 혼자 중얼중얼중얼중얼 대고, 그 한 가지 사고에 매여서 어 그렇게 반복적 행동을 하는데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특징이라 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 중에 두 환자를 소개하면, 한 환자는 날마다 날마다 새끼를 꼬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새끼줄을, 집을 따듬고 새끼줄을 꽂고, 이게 없으면 불안하여 막 고함을 지르니까 이렇게 이제 섬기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짚을 갖다 주어 이렇게 새끼를 꼬게 하는데, 또 한 환자가 있는데 이 환자는 사람만 만나면 왜, 왜, 왜라고 다 질문을 했답니다. 밥을 왜 먹어요? 치료는 왜 해요? 잠은 왜 자요? 질문하며 답을 듣고 또 질문을 하고 꼬리를 물고 또 질문을 하는데, 이 환자는 반드시 답을 들어야지, 답을 듣지 못하면 절대로 막 자기를 잃어버려 고성을 지르게 되는데, 어느 날 이 새끼를 꼬는 환자와 왜라고 질문하는 환자를 한 방에 넣어두었더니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둘이 아주 콤비가 잘 맞는데 대화가 이러합니다. 왜 새끼를 꼬아요? 돈 벌려고. 돈은 왜 벌어요? 짚을 살려고. 짚은 왜 사요? 새끼를 꼬려고. 새끼는 왜 꼬아요? 돈을 벌려고. 돈은 왜 벌어요? 집을. 하여튼 말썽이 날 게 없어요. 하루 종일 그러고, 새끼를 왜 꼬아요? 돈을 벌려고. 돈은 왜 벌어요? 짚을 살려고. 짚은 왜 사요? 새끼를 꼬려고. 그게 뭐 누가 말릴 것도 없어. 늘 이렇게 질문을 반복해서 받는, 하는 중에 어느 날 새끼를 꼬고 있던 환자가 갑자기 내가 왜 새끼를 꼬지? 내가 왜 새끼를 꼬지? 하는 순간 퇴원했다고.
자신을 찾는 거예요. 새생명 축제가 나는 누구지? 세상의 옷을 입고 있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그 자신을 찾게 하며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 엄청난 축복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새생명 축제 전도는 하나님 나라 확장운동입니다. 우리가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서 나라가 임하오시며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 하셨는데, 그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 방법이 바로 전도 운동입니다. 교회가 전도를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그 전도 안에 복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생명입니다. 복음 전도는 모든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복음 전도와 환경의 울타리에 갇히지 않으니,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입니다. 내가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생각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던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감옥에 갇히게 되자 당시 성도들은 절망을 했습니다. 이제 복음 전파도 끝이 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핍박자들은 바울이 감옥에 갇혔으니 이제 복음의 전염병은 중단되리라 생각했습니다. 원수들은 바울을 감옥에 가두고 자들이, 자기들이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중단되고 복음 사역은 실패로 마무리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자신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음에도 복음 전파의 진전, 복음의 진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감옥에 갇혔지만 복음은 갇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역사가 계속되니 복음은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중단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의 전, 진전, 복음의 진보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더 큰 복음의 역사였으니 감옥 안에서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죄수 바울을 지키기 위하여 네 명씩의 간수가 하루에 네 교대를 하였습니다. 특별한 죄수이기에 엄중한 경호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청송보호감호소에 몇 번 어, 이렇게 단체로 공연팀과 더불어 방문을 한 적이 있었고, 특별히 특별 면회를 신청하여 신창원 씨를 이렇게 몇 번 만나게 되었습니다. 신창원 씨가 어, 공연에 참여하고 싶었지만 간수들은 절대 안 된다였습니다. 왜냐하면 신창원은 잘못하면 그냥 나르는 재주가 있기 때문에 감옥 밖으로 나르게 되어서 안 된다고 하는 것이었지만, 신창원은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자기는 절대로 나는 기술이 없다고. 자기들이 보고도 못 잡아놓고 나를 날랐다 막 이렇게 언론에 흘리는 바람에 이렇게 되었지 자기는 날르는 기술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 우리가 이제 특별히 부탁을 해서 신창원 씨가 꼭 공연에 참여하게 해달라 했을 때 놀란 것은 한쪽에 신창원 씨를 두고 그 주변에 간수들이 묻고 또 묻고 한 열 명이 그를 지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물네 명의 간수들은 하루에 여섯 시간씩 바울을 지켰습니다. 스물네 명의 간수는 선택의 여지 없이 하루에 여섯 시간씩 바울 곁에 있어야 했는데, 바울은 이 네 명에게 다 묶였지만 입은 안 묶인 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니 간수들에게, 그리고 함께 감옥에 갇힌 많은 죄수들에게 엄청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특별한 곳을 찾아가는 것이기도 하지만 삶의 터전, 삶의 환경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곳이 병원이든지 회사이든지 이웃이든지 심지어 감옥에서까지 말입니다. 복음의 진전, 더 큰 역사는 두 번째로 성도들의 헌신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 그동안 초대교회 성도들은 전도에 있어서는 바울과 사도들에게 미루었습니다. 복음은 사도들이 전하는 것이지 자신들은 믿는 것으로 족한 줄 알았습니다. 핍박의 시대에 믿음 지키는 것 하나도 대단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믿음 지키는 것도 힘드니 복음은 사도들이, 전도자들이 전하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복음 전도에 앞장섰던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히자 웬일입니까? 성도들이 움직인 것입니다. 저들 성도들이 겁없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회 부흥은 어느 정도까지는 목사가 하고 교역자가 하고 전도자가 하지만 교회의 진짜 큰 부흥은 성도들이 움직여야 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로 기본적 헌신을 하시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스데반 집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처음 집사로 임직받을 때 그는 교회 안의 사역을 위해서 집사로 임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 스데반 집사는 집사가 되고 제일 먼저 복음을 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특징입니다. 복음은 내 안에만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염시키기 위하여 이 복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보, 더 큰 복음의 역사 세 번째는 투기와 분쟁으로 인이 경쟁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가 얼마나 복된 것인가 비로소 알기 시작합니다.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히자 성도들이 일어나 전도를 하는 가운데, 야, 이거 은혜 받으려고 받았던 은혜보다 전도의 연장에서 받는 은혜들이 귀하기도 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복음 안에 사람을 끌이다, 끌어들이다 보니, 주님 앞에 세우다 보니 누가 전도를 얼마나 했냐, 누가 몇 명을 했냐, 누가 누구를 했냐, 복음을 경쟁하듯이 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이 방식이 부작용도 있으니 투기와 분쟁으로, 이런 경쟁으로 많은 일들이 있지만 바울 사도는 그것마저도 좋은 일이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교회에서 전도를 하다 보면 그 전도의 열심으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해요. 누가 전도를 더했다면 막 시기를 하기도 해요. 전도자들이 충돌하면 아무도 못 말려요. 예수의 이름으로 싸우니까. 그 사이에 목사도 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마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전도자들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고 전도자들로 하여금 다투게도 하지만 바울 사도는 좋다는 거야. 어떤 방법으로든지 전파되는 건 그리스도인이, 경쟁은 좋지만 낭망할 것 없이 복음을 잘 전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전도의 포기는 자신에게 안타까움이에요. 왜냐하면 모세가 사역을 그만두었다고 해서 사역이 중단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만두었다고 해서 부흥이 아니 되고 하나님의 일이 아니 되는 게 아니에요. 전도의 역사는, 복음의 역사는 누구를 통해서라도 계속되어질진데, 여러분, 여러분 혹시라도 전도를 못 나갈지라도 기도라도 놓지 말고 이렇게 기도합시다. 아멘. 크게 해보세요. 주여, 나를 통해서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내게 전도의 간증을 주시옵소서. 최고의 간증 중에 한 간증이 전도의 간증이죠. 전도의 간증. 생명 살리는 역사, 어떻게 생명을 구원해냈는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열 번을 하고 스무 번을 해도 감동, 감동이죠. 바울은 복음만 생각해요. 이것저것 생각하면 복음의 역사를 감당할 수 없었죠. 오직 그리스도이죠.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무슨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되게 하려 하나니라고 말해요. 바울은 복음, 세상에 미련한 방법으로 전도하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도 전에와 같이 비록 감옥에 있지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되기를 원했지요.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아도 세 번 태장으로 맞아도 말입니다. 더 큰 또 하나 복음의 진전, 더 큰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가장 큰 역사를 할 수 있는데 바로 그 감옥에서 성경이 기록되었으니 옥중서신의 기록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어 복음의 역사가 끝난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미래를 준비하면서 그 안에서 바로 어, 역사가 일어나게 하니 그 감옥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빌립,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이니 놀라운 역사죠. 이것이 복음의 특징이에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복음의 능력이에요.
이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믿어버리는 바울의 신앙관, 감옥에 있지만 그가 크게 외쳐 이르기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랬어요. 바울 사도가 얼마나 바빠요. 얼마나 바쁜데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울 사도를 감옥에 가두어 놓고 간수를 전도하게 하고 죄수를 전도하게 하면서 또 바울이 감옥에 있으니 성도들이 일어나게 하시면서 그 전도의 열심이 얼마나 투기와 분쟁이 일어날 정도로 열심 열심 이 열심의 역사를 이루어내고, 무엇보다도 그 분주한 바울을 감옥에 가두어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어? 또 골로새서를 기록하게 하니 이것이 놀라운 역사가 아닌가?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 사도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감옥에서도 전도했는데 옆에 사람에게 한번 물어봐요. 너도 감옥에 가야 전도를 할래? 바울 사도는 감옥에서 성경을 썼는데 옆에 사람하고 물어봐요. 너도 감옥에 가야 성경을 쓰겠냐? 하나님이 꼭꼭 묶어놔야 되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그 감옥에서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을 노래해. 복음의 역사만 생각하는 거예요. 나만 생각하고 나를 생각하고 누구를 생각하면 내가 감옥에 있어서 어떻게 하지만 복음의 역사만 생각하는, 그 무엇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복음은 환경, 형편, 울타리에 갇히지 않고 이 뜨겁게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발대식이 단순한 발대식이 아니라 아멘합시다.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나를 통해 전도의 큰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전도가 또 심겨지기도 하고 또 짝이 나기도 하고 열매를 거두게 하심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근본 이천십팔 년 보화축제를 통해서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